반갑습니다. 지타입니다. 최근에 댓글에 이게 유입 유저분들이 많은 건지 아니면은 복귀 유저들이 많은 건지 모르겠는데요. 이 레벨이 낮은 분들에서 뭘 키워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복귀를 해가지고서 막 이제 게임을 다시 하고 있잖아요. 거기서 이제 그러면은 뭘 키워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분들한테 방향성을 잡아주기 위함이라는 영상이라고 보면 됩니다. 사실 이 방향성, 그러니까 완전히 이제 바닥부터 하는 사람과 방향성을 잡아주는 영상은 좀 달라요. 왜냐면은 바닥부터 하는 사람들은 사실 눈앞에 보이는 이런 친구들이 아니라 뭐 저기 세리카 같은 거 키워라, 무츠키 키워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런 영상은 아니기 때문에 누구를 키우는 걸 목표로 하면 좋을까라고 하는, 계속 얘기하지만 방향성의 문제다. 이 게임은 시작부터 끝까지 전부 다 이 키워드를 통해서 움직여요. 내가 무엇을 할 것이고 어떤 걸 할 것이고 이걸 계속해서 정하는 게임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캐릭을 키우면 좋다라고만 좀 얘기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이 얘기는 일단 두 가지 분류입니다. 수나코가 있는 사람과 수나코가 없는 사람. 자, 수나코가 있는 분들은요, 이 영상 스킵하시고 이 친구 키우면 됩니다. 그러면은 큰일 없이 일단 만렙까지는 아무런 문제 없이 깰 수 있어요. 그래서 사실 뭐 수나코가 있는 분들은 그렇게 문제가 없는 얘기긴 한데요. 자, 그러면은 이제 수나코가 없다고 치면은 속성별로 딜러들을 좀 맞춰주긴 해야 돼요. 이오리라든가 아루라든가 이런 애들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물론 이제 이오리 같은 경우야 미카나 교네루한테 이제 안 쓰인다고 하고, 뭐 아루 같은 경우는 드이나 때문에 안 쓴다고는 하지만 복귀 연어 유저분들이 미카, 교네루, 드이나를 바로 전선에 투입할 만큼 키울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재화도 모자랄 거고 엘리그마도 모자랄 거고, 그렇기 때문에 거쳐 지나가는 친구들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게 이오리랑 아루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신비 딜러는 현재 최근에 쓰이고 있는 게 누구누구 있냐라고 하면 와카모랑 이제 쿠로코가 있어요. 누구냐면은 이제 여기 있는 친구들입니다. 친구랑 이 친구인데, 신비 딜러는 요즘 저 둘을 메인으로 써요. 근데 이 친구들이 둘 다 한정 패스다 보니까 당장 구할 수도 없고 당장 키우기도 힘들어요. 그래서 현재 무료로 전무를 풀어준 체육복 하스미를 메인으로 쓰면 된다. 이 친구는 현재 블루아카이브의 모든 유저가 전부 다 전무 삼성이에요. 이벤트에서 뿌려가지고. 그래서 신비 딜러가 없다 라고 하면은 기반 딜러를 이쪽으로 삼으면 됩니다. 이제 치세라든가 아스나 같은 친구들은 어떻게 하냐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잘 안 씁니다. 그래서 재화를 이쪽에다 굳이 날릴 필요 없다. 이오리를 키우면 자연스럽게 신비도 같이 밀리기 때문에 그냥 신비가 잘 안 밀린다 라고 하면은 이오리 키우고 체스미 키우고 탱커 넣고 출발하면 돼요. 그러면 실제로 대충 이오리가 다 해결해 줍니다. 자, 그리고 이제 모모이 같은 경우야 현재 관통 딜러들 중에서 범위 딜러는 여전히 모모이에 좀 의존을 하고 있어요. 뭐 키워야 될지 모르겠다 라고 하면은 모모이 좀 서브로 키워주면 좋다. 탱커는 얘 빼고 키우지 마세요. 우리가 어차피 이벤트도 그렇고 챌린지도 그렇고 대부분 다 파티를 어차피 하나 쓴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탱커 한 명을 스바키 고정해놓고 키우면 됩니다.
이제 가방이 아직 사 티어가 아니신 분들은 가방 사 티어 최우선으로 하시면 되고요. 우리 지금 현재 츠바키는 조각을 풀고 있잖아요. 그 조각을 열어서 전무일성 정도까지만 세팅해주면은 절대 죽을 일 없습니다. 일반적인 컨텐츠에서. 자, 그리고 스페셜은 코타마, 세리나, 이로하 이렇게 셋인데, 자, 이로하가 있으면은 이로하를 쓰세요. 근데 이로하가 없으면은 코타마 쓰시면 됩니다. 스페셜은 사실 크게 할 말은 없어요. 스페셜은 완전히 국밥이거나 완전히 개적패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 대충 이 정도로 이제 방향성을 잡으면 된다. 이제 여기 친구들이 보통 이 세대를 안 먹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일 세대를 키우다가 위에서 얘기할 컨텐츠 상점에서 소재를 모아가지고 이 세대 오파츠를 모아서 패스 캐릭을 키우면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상점을 좀 까봐야겠죠? 이렇게 한번 인사 받아주고요. 어, 자, 이렇게 한번 머리도 한번 쓰다듬어주고요. 상점 와서. 자, 이제 이 게임에서는 코인이 네 개가 있습니다. 총력전, 대결전, 전술대항전, 종합전술시험 해가지고 네 개가 있는데, 어, 자, 일단 총력전 코인에서는 뭘 사면 좋냐? 자, 노란 코인으로 마키, 모모이 이렇게 두 개만 사면 됩니다. 마키는 전무 삼성, 모모이는 전무 일성까지를 일단 찍는 거를 목표로 하세요. 다른 애들도 이제 보면서 찍긴 해야 되는데 일단은 이거 두 개만 찍으면 됩니다. 의문 갖지 마세요. 그리고 보라색, 여기는 사바사긴 한데 제 입장에서는 코하루가 일 번이고요. 아사가 이 번이에요. 내가 코하루가 있는 사람이다 라고 하면 아사를 먹으면 되고요. 아사가 있는 사람이다 하면 코하루를 먹고 하면 됩니다. 명함이 없는 쪽을 위주로 해서 작업하면 돼요. 이것도 의문 갖지 마세요. 그냥 이렇게 하세요. 그냥 잘 모르겠으면은. 대결전이라고 컨텐츠가 있는데 살 거면은 나츠 얘만, 딴 거 살 필요 없이. 그리고 파란 코인은 사실 여기는 셋 다 필요 없거든요. 미래를 볼 거다 라고 하면 카에데입니다. 그게 아니라면 그냥 밑에 내려가서 비디랑 노트 사시면 돼요. 아까 전에 앞에 애들 좀 육성 라인업을 보면 알겠지만 게헨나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초창기에는 이런 비디 수급이나 이런 데에서 게헨나를 좀 많이 사시는 게 좋을 거예요. 전술대항전, 여기는 사실 조각작이 따로 있긴 한데요. 그냥 에이피나 사십시오. 어차피 여기 있는 친구들 잘 안 쓰거든요, 초창기 단계에서. 그러니까 이거나 사세요. 그냥 딴 거 됐으니까 이벤트 맞춰서. 그리고 마지막으로 종합전술시험인데 이 컨텐츠는 이제 막 애들 많이 써가지고 하는 컨텐츠 있잖아요. 거기서 아마 한 이 단계 정도까지가 한계일 거예요. 그래서 이 재화를 모아가지고요, 에이미 일 번 전무 한 이 성까지 목표로 하고 나머지 스미레랑 츠루기를 보면 되는데, 둘은 사실 지금 현재 시점에서 또이또이해요. 그냥 본인이 봤을 때 어, 엄청난 미녀 하면서 그냥 예쁜 거 하나 집으시면 됩니다. 그게 아니면은 여기서 아까 전에 얘기했던 이 세대 오파츠를 팝니다. 이 오파츠들이 뭐냐면 이제 아까 전에 얘기했던 패스 친구들 있죠. 드히나, 미카, 쿠로코, 와카모 이런 친구들. 이런 친구들 키울 때 여기 있는 소재들을 쓰거든요. 내가 에임이라는 캐릭이 필요가 없는 것 같다라고 하면은 종합전술시험 코인을 모아서 여기 있는 이 세대 오파츠를 사가지고서 육성을 시작하면 돼요. 그 사이에 캐릭을 안 쓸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 세대 오파츠를 열심히 끌고 모아가지고 키우는 동안 누굴 쓰면 되냐면 아까 전에 여기 있는 이 라인업을 조금씩 키워가지고 쓰면 된다. 이제 우리가 패스 딜러를 좀 쓰기 전에, 그리고 티어급 서포터들을 쓰기 전에 그 사이에 기둥 역할을 해주는 친구들이다 라고 보면 됩니다. 이후에 이제 여기서 내가 만약에 리오 키사키가 있다. 이제 총력전 컨텐츠에서 날먹을 하는 데 있어서 대충만 좀 키워놓고 패스 딜러 땅땅 하면 익스트림까지 깨집니다. 그래서 방향성을 이제 좀 그런 식으로 잡으면 되지 않을까. 그렇게 해서 애들 열심히 키워놓고 insane 치러 가면 돼요. 복귀 유저나 연어분들의 목표는 insane clear를 목표로 하셔라. 그렇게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좀 육성 방향성을 좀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